공개할 거야?
어.
이렇게 시작하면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어?
소리가 꺼진 거 아니야? 이 소리가 작
아, 맞네. 아, 괜찮아, 상관없어.
소리 안 나는 거지?
응, 그래서.
<laughs>
안녕하세요.
뭐 아빠.
이윤입니다.
아빠는 따돌렸는데 안 잡혔어요. <laughs> 서로 상대방 해보고 싶었는데.
맞아요. 에헤헤, 맞아요. 와, 영혼의 꽃스킨.
또 소리가 켜줄까요?
네. 오, 큐 잡혔다. 아, 다이애나. 괜찮겠죠? 아, 다이애나 잠시만 전멸 안 들었네요. 유치원 들고.
뭐야, 아빠 정글하기 쉽지 않은데.
당연일 수도 있죠.
오, 프레스티지 정 마스터이 아빠 상대방.
오, 아빠는 마스터. <laughs> 징크스 미드네요.
응, 그러네요. 아,
유미네요, 유미. 징크스는 마오카이.
음, 이렇게 안 잡히나 보네요.
네. 괜찮아요, 저희 팀.
아빠 상대방 에메랄드 플래티넘 막이래요.
저희 팀, 저희는 골드랑 플래티넘이에요.
얘는 상대방은 하나밖에 없는데. 아빠 골드가 제일 낮아. 아빠가 좀 더 이렇게 높게 돼 있나 봐, 약간.
아빠 진짜 너무하다.
우리 편은 실버세.
아니, 저희 편은 아이언이. 내가 항상 이 게임을 돌려 느낀 건데, 아이언이 하나 브론즈가 한 명씩 섞여 있어요.
<laughs>
이게 내 팀에 한 명, 상대 팀에 한 명.
그 서로 비슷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수준을.
근데, 그, 지난판이나, 오, 진짜네요.
어, 아빠가 더 먼저 켜지네?
지지난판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좀, 그, 잘 됐거든요. 그, 그냥 부계성 파시는 것 같았어요. 잘하더라고요. 실력이 좋았어요. 해가 안 잡히네요.
아빠가 더 먼저 시작하네요.
그렇네요. 안 잡히네요. 왜 안 잡힐까요?
그러게요.
왜 제 70% 혹시 제 거가 문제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이파이 문제나요? 아, 제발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마오카이 뭐야.
마오카이가 서포시구나.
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시작하야지, 그죠?
그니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야스오예요, 여러분. 착지를 들었네? 착지를 들었다고? 잠시만. 이게 왜 이래요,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왜 이래요?
몰라.
어, 됐다!
응. 서로 반대 방향에서 얘기를 할 수가 없겠네요. <laughs>
그니까요. 제가 캐리하겠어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다이애나 나왔었었구나. 다이애나 때문에 나왔었구나, 이게. 다이애나가 딜이에요, 원래?
딜이죠?
아,
주어지지 않소.
다이애나 리시해줄까? 아, 이거 구체 리시해줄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케이틀린 믿을게요. 아예 잠만 숨어있을 것 같아. 야스오가 원래 숨어있는 캐릭터인가요, 혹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네.
아니, 숨어있을 수도
남았습니다.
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아니, 맞네, 숨어있네.
아휴, 야스오. 니네들은 잘 안 어울린다니까?
뭐야, 얘. 이렇게 적극적이세요, 케이틀린?
가장 무서운 적은 유혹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 알겠으니까 좀 진정하라고.
다만 약속하시오.
해까지 쨍하게 떠있고 난리. 나라면 안 그런다. 아,
늘 압니다.
고작 이런 애 때문에 내가 오늘 여기 온 거란 말이지.
유혹은 진정한 정신 깨우는 법이요.
누가 여기 비구름 좀 잔뜩 끼게 해줄래? 에라이.
같은
난 여기가 싫어서 여기 있는 거라고.
우리 잘하면 킬각 잡아낼 수 있겠는데?
내가 불행하면 모두 다 불행해야 돼.
우와, 좋은데, 이거요?
저기 나무 좀 봐.
네, 제 만화 없으신가? 안 보이니? 아, 만화 없는 거? 우와, 케이틀린. 저 조심해야겠는데요.
진짜 무관심이 뭔지 보여주지.
빠져있어, 케이틀린아. 다 빠져있어.
말고.
가장 무서운 적은
짜증나.
좋았다.
왜요?
제가 원딜 잡고 제가 죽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점멸도 안 빠졌기 때문에 좋았어요.
오.
어차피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점멸을 안 썼거든요.
제발 날 다시 비참하게 만들어줘.
전령 물약도 하면 좋겠지. 근데 케이틀린 피가 없어가지고 잡을 수 있나 이걸? 간다 간다 간다. 오, 좋은데? 아, 오, 좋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이게 뭐예요? 야스오한테 에? 이게 왜 죽은 거예요? 잠만 잠만 잠만.
기쁨 뒤엔 슬픔이 있는 법이라고.
잘하네요, 제리얼이.
아, 나 좀 업어줘, 그림자야.
힘도 알고가
알았어, 간다고 가.
소리를
왜 안 돌더라?
우와. 우와.
<laughs> 아군이 계속 당해? <laughs>
왜요? 팀 차이?
그게요. 바텀이 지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고개를 왜 돌려? 난 눈만 돌리면 돼.
한 발 늦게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top을 왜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궁 해제.
누가 생각하고 있어. 나도 간다.
아, 아깝다. 둘 다 딸핀데? 케이틀린 못 죽이나, 이거? 아, 케이틀린도 딸피구나. 아, 아쉽다, 이거. 아, 진짜 아쉽네.
역시 혼자 있을 때가 제일 좋네.
아, 아쉽다. 아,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예, 근데.
왜 서폿은 bottom을 안 지키고 딴 데로 다녀.
네. 저도 지금 말이 아닙니다, 지금. 1kill을 먹었는데 1death를 했어.
아니야.
안 싸워야겠다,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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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방해하지. 누가 나 찾으면 금방. 아, 됐어, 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한 일, 진정한 여인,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뛰쳐나와야 하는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래.
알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지금은 삶을 존경하고 이거 괜찮은데? 그만 설쳐.
바위도 뚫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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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노력해도 안 된다니까. 끝장나지. 그렇진 않지.
우와, 지금 뭐야.
끝내주네.
잘하네요, 바텀 듀오가. 아, 케이틀린 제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와, 이 진짜. 바텀 듀오가.
그래, 일어났어.
저 bottom duo 잘해요?
아, 일어났다고.
아니, 바텀 듀오가 잘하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 걔 다이애나가 해주네요. <laughs>
그래, 어제 입었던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보태준 거 있어? 아, 이런 거 완전 짜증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와, 이즈리얼 3death나 했어. 이즈리얼 야스오야. 야스오를 일단 준비해야겠다. 왜냐면 야스오도 딜이 나오는데 이즈리얼도 딜이 나와버리니까 이게
어, 벌써 기상 시간이야.
망하는 거지. 세트는 왜 거지.
우리 편은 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저희 편도 지금 다 밀리고 있어요, 일단.
저희 편은 그래도 10대 9기는 해요.
10대 9요?
네.
저희는 8대 13. 바이가 잘하네. 이게 팀빨 아니에요?
아,
와, 이걸 못 맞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당히 좀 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늘을 하나 치웠네.
제압되었습니다.
5명 다 먹었어. <laughs>
이제 여기가 왕이라는 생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 날 쓸쓸하고.
주변은 그래도 뭐 아직은 5, 6이라.
훌륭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대박인데? 아니, 싸우면 안 됐다, 이거. 아, 이거. 팀 차이가 좀 나는데? 아, 용친다, 다이애나. 다이애나 좀 욕먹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도 top 밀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 좀 그렇긴 해.
나가서 그 짓을 다시 하라고? 신나 죽겠네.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주변은 14대 14.
좀 못 봐라.
우리 12대 18. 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솔직히 티모는 도움이 안 되긴 해.
아, 한 방! 아, 한 방! <laughs> 아, 죽었.
꿈도 꾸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뭐가 보여야지.
언제까지 웃을 수 있나 보자.
뭐?
진정한 대가 평생 배우는 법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을 싫어하는 애들을 위한 클럽을 열어볼까? 에이, 됐다. 누가 오겠어.
와, 징크스 너무 세다. 졌다? 지겠네. 징크스 왜 이렇게 세? 우리 끝날 것 같아요. 지는 걸로.
저희는 뭐 지긴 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는 거죠 뭐.
저희 끝났어.
왜요?
끝날 수밖에 없어.
뭐예요? 벌써 끝났어요?
끝날 수밖에 없어.
나라면 안 그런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라. 할 말 없다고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기분이 좋은 줄 알아. 유령이 되는 게 얼마나 멋있.
우와!
오? 적들이 장난쳐갖고 안 끝나긴 했네. <laughs>
좋네요, 그럼. 어떻게 이길 기운이 있어요, 뭐예요, 케이크.
글쎄요.
야, 야, 야. 설마, 설마, 2대1에서 이겼어! 좋았어요. 이거 좋았죠? 저 이제 폭풍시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그냥 폭풍이에요, 그냥. 와, 이 진짜, 와, 예. 좋았어요. 오, 근데 비벼지고 있어요? 아, 솔직히 친구들. 친구들? 와, 이거 좋은데요, 지금? 증폭의 고저 사죽이고
더 잘 거야. 깨우지 마.
어디 가지? 아, 할 게 없다, 친구들. 우리는 한타엔 좋지 않은 것 같고, 근데 솔킬은 좋은 것 같아, 친구들. 이거 맞추면 들어가도 되겠는데, 이거? 아닌가? 아, 이게, 오, 뭐야, 뭐야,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뭐야? 아, 잠깐만, 아, 아프다.
친구는 적을수록 좋지. 이것보다는
뭐야. 적들이 다 우리 진영에 와 있어. <laughs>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피해 버섯 맞았어?
으, 여긴 뭐 이렇게 알록달록해.
와, 징크스 유미가 잘 크니까 엄청 무섭네.
징크스 유미요? 아, 유미 잘 크면 좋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사일러스 어디 가요? 저희랑 같이 모여서. 와, 세트 엄청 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림자야, 진정해. 나 삐진 거 안 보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저희 이기고 있어요, 게임을, 갑자기.
우리 편은 그냥 적들 장난쳐가지고 살고 있다는 느낌?
아, 끝내지 말자, 이런 느낌.
어.
유미 좋죠? 세죠? 큐비. 까장째꾸 꾸양잉. 유밍. 사치꾸앙예, 까야 땅따랑. 따랑 따랑. 우와!
소환사 한 명.
이게 왜 소렌이 나왔지?
이겼어?
네! 우와, 대박. 다이애나 살있다, 진짜. 우와, 대박. 이게 왜 소렌이 나왔지? 대박인데? 와! 미쳤어! 와, 진짜 미쳤는데? 안녕히 계세요.